최근 코로나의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갈수록 높아지면서 세계 증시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삼성바이오나 셀트리온과 같은 한국 제약회사들이 굉장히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삼성바이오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작년보다 실적 규모가 여섯 배나 뛰어올랐고, 셀트리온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치료제의 긴급 사용 승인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트렌드를 발빠르게 선도해 나가고 있는 한국 바이오. 한국 바이오는 앞으로도 이런 성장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과연 한국 바이오가 넥스트 삼성전자가 되어서 한국 코스피 지수를 한껏 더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포셔 피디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드릴 말씀은 아 이제 코로나하고 관련된 그런 이야기인데요. 요즘에 저희의 마음을 흔드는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치료제하고 백신이 우리가 생각보다 빠르게 올 수 있다는 그런 뉴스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오른 게 뭐냐면요, 국제 유가가 먼저 올랐죠. 사실 국제 유가가 그 많이 생산되는 국제 석유 중에서 보통 삼분의 일 정도가 항공유로 소비된다고 해요. 사실 근데 이게 항공유가 완전히 바닥이 났다 보니까 국제 유가가 파탄날 수밖에 없었는데, 이게 다시 앞으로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때문에 백신 효과가 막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런 뉴스들이 줄을 이었고, 또 가장 국제 유가가 먼저 반응을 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굉장히 많이 뛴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도 아니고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도 아닌데 갑자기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역대급 주가를 향해서 뛰어가고 있는 이유가 뭐지? 이렇게 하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개발된 치료제가 있죠. 릴리 치료제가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졌는데요. 사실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일 상, 이 상, 삼 상을 통과해야지, 여기까지 와야지 이제 의약품으로서 이제 대중적으로 판매가 될 수 있잖아요. 긴급 사용 승인이란 건 이 단계가 끝나고 여기서 승인을 해준 겁니다. 그런데 무턱대고 그냥 사용 승인을 해준 건 아니고, 너희가 지금은 너무 긴급한 상황이니까 일단 승인을 내어줄게. 그런데 너네 삼 상까지는 계속 꾸준히 진행을 해야 돼. 그리고 삼 상 가고 난 다음에 결과를 우리한테 별첨해줘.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승인을 해줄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그런 절차인데, 지금 긴급 사용이 실시가 되었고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아마 인류에게 투여되는 치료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아, 미국 의학 체계 속에서 말이죠. 중국은 백신을 이미 투여했다고 하니까 세계 최초는 아니겠네요. 백신을 개발하고 있진 않지만 치료제를 생산 기지로 주목받는 것이 한국이기 때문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또는 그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회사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방금 말씀드렸던 미국 체계 하에서는 최초로 이제 치료제가 투입되는 릴리와 위탁 생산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와 함께 한다고 하니까 그 규모가 궁금해져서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네, 맞아요. 그 올해 상반기에만 수주한 실적이 일조 칠천억이라고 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한테요, 지난해 전체 씨엠오 사업부에서 수주한 그 숫자에 비해서 다섯 배가 뛰었다고 합니다. 진짜로 진짜 미친 듯이 실적을 갱신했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매출 현황을 살펴보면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연 삼천억 정도의 매출을 올렸던 그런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사천오백억, 오천억 꾸준한 성장을 거두었었는데 올해에는 일조, 이조, 일조 클럽이다, 이조 클럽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말도 안 되는 퀀텀 점프. 와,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가 요즘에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성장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애널리스트들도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퀀텀 점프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연간 수주 금액이랑 매출이랑 약간 다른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는데 이미 그 씨엠오 사업부에서 매출이 여섯 배가 넘겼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로나 십구가 오히려 진짜로 글로벌 챔피언으로 올라섰을 때 도움이 되었던 그런 획기적인 기회가 아니었냐 이야기가 많이 하는데요. 그 이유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바로 얼마 전에 세계 최대 규모의 그 사 공장을 증설했는데 이런 일이 바로 터지고 수주가 줄을 이으니까 아, 굉장히 수혜를 많이, 많이 받은 기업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그 앞으로도 신뢰를 얻어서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방면에서 우리나라 K바이오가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는데 이분 누구신지 다들 아시죠? 자, 우리나라의 자수성가의 아이콘 서정진 회장님이신데요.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그냥 위탁 생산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치료제를 우리나라에서 직접 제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 살짝 조금 더 늦게 오고 있지 유럽의 뛰어난 제약회사들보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임상이 이상이 완료되었고 연내에는 긴급 승인 신청을 이제 이상을 토대로 신청한다고 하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긴급 승인 신청은 이 시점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상이 끝난 후에가 이제 이제 내년 초부터 아마 사람들에게 투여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합니다. 사실 근데 서정진 회장님의 인터뷰를 바라보시면 와, 진짜로 큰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기업인데 돈 벌이 수단이 아니라 국내는 원가, 해외에는 저렴한 가격으로 일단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빠르게 치료제를 시판하고 있다고 하는데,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나라가 요즘에 K바이오다, 이게 거품이다라는 말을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전 세계에서 이렇게 위탁 생산을 맡기고 있고 또 치료제를 전 세계에서 선두에 있는 입장에서 개발하고 있다 보니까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대형 제약회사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십 년 전에 이건희 회장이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제조업에서 벌 수 있는 돈은 가장 마지막 아이템이 반도체다. 그 이후로는 돈 벌 수 있는 건 제약이 될 거라고 무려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딱 맞아가는 게 아닌가 요즘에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건희 회장님이 한 가지 못 보신 것들이 있어요. 바로 이제 앞으로의 전 세계 경제는 제조업은 끝났고 제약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이걸 못 보셨죠. 테슬라 같은 회사가 나올 거를 예상을 못했어요. 진짜 제조업의 원래 고전적인 자동차였는데 기존에 있는 도요타나 아니 포드와 같은 그런 회사들을 다 깨부수고 테슬라가 지금 시가총액이 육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에스앤피에 편입이 되고 지금 유럽에서 이제 다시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호재들을 맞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계 삼 위 부자가 되었다고 하니까 와, 진짜 이게 미래 트렌드를 읽는 게 정말 이렇게 어렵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아니, 고전적인 자동차 회사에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요. 엔진에 들어가는 그런 유압 장치나 기술력 같은 게 진짜 따라올래야 따라올 수가 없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건희 회장님이 하나를 잘 못 보셨다고 해가지고 이런 혜안 같은 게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많이 키우려고 하셨는데, 아, 진짜 생전에 보셨다면 정말 뿌듯해 하셨을지 않을까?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유럽에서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회사가, 아니, 나라가 있어요. 바로 스위스예요. 스위스가 진짜로 주위에 있는 뭐 프랑스, 독일, 영국도 다 잘 사는 선진국들인데 그 독일, 프랑스, 영국 친구들도 스위스에 여행 가기 겁난다고 합니다. 물가가 워낙 비싸서요. 국민 소득이 높으니까 물가가 비쌀 수밖에 없죠. 복지 일 위, 진짜 여러 부분에서 진짜 유명한 나라죠. 근데 사실 스위스가 우리나라하고 사실 비슷한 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좁은 국토에서 지역이 굉장히 많이 펼쳐져 있는 것도 되게 비슷한데, 이렇게 면적도 적고 또 산악지역도 많기 때문에 자원이 없고 인재로 먹고 산다는 그런 공통점들이 있는데, 경제 수준으로 보기에는 아직까지 많이 차이가 납니다. 지금 많이 쫓아와서 이제 삼만 달러 정도 하죠. 그래도 칠만 달러는 진짜 와, 위험차죠. 그러면 이런 궁금증이 듭니다. 스위스는 그럼 어떻게 돈을 버는 회사냐 하고 말이죠. 혹시 스위스가 어떤 걸로 많이 돈을 버는 나라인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스위스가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건, 네, 금융도 굉장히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요. 크레디트 스위스나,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시계는, 시계에 있어서는 정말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시계 자체가, 아, 뭐, 롤렉스 같은 시계를 아무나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대중적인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전 세계 경제에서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금융이 굉장히 큰 한몫을 하고요. 그 반대쪽으로 어떤 회사들이 즐비하냐면, 바로 전 세계에 마음을 웅장해지게 하는 그런 제약회사들 중에서 노바티스, 로슈와 같은 그런 글로벌 제약회사에 스위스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스위스 경제시장은 금융과 제약시장이 이끌고 있어요. 사실 이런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엄청나기 때문에 중국이나 베트남이 오 년, 십 년 경제성장이 급부상한다고 해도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아니에요. 아니, 유럽에 다른 나라도 하나도 없고 일본도 없는데 최상위 탑 파이브에 두 개나 이름을 올리고 있죠. 알앤디에 정말 엄청나게 돈을 쏟고 있는 그런 나라예요. 더욱이 이런 제약 쪽 산업이 굉장히 밝은 이유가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요 선진국들, 주머니가 두꺼운 그런 나라들이죠. 그런 나라들의 고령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사람이 늙으면 어디에 돈을 많이 쓰나요? 병원이죠. 사실 사람이 늙으면 어디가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플 수밖에 없잖아요. 그럴 때 사실 돈을 많이 모아놓은 이런 선진국들이 제약을 많이 사고, 또 이런 제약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 이익을 거두었던 실정이었는데, 요즘에는 K바이오가 이렇게 많이 따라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글로벌 제약회사들의 하나의 이름으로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꿈을 꿔보는데, 사실 정말로 이런 비전이 펼쳐진다면은 코스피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도 전혀 이게 거품이 아니라 이게 실질적으로 상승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국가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오른 것이고, 아마 이게 이런 모습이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도체로 대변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국가로 살아남았었잖아요. 그런데 요즘 들어서 베트남이나 중국에서 제조업을 많이 따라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 다음 대한민국이 먹고 살 수 있는 넥스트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제약으로 보이고 그런 제약을 잘할 수 있기 위해서 이런 회사들이 노력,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런 회사들이 정말로 잘 돼가지고 주가 지수를 많이 끌어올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서정진 회장님 대해서 되게 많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오늘 제가 지인들한테 이야기를 듣기로는 갑자기 셀트리온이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데에는 어떤 다른 특별한 비밀스러운 그런 게 있었던 게 아니라, 구로에 넷마블 등대가 있으면은 송도에는 셀트리온 등대가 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업무 강도가 강하다고 해요. 그만큼 인재들도 이제 많이 모이는 그런 회사가 되었는데, 이런 직원들의 노고가 있기 때문에 송도의 등대라고 불릴 정도로 직원들이 굉장히 열심히 치료제를 개발하고 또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업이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